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 음, two, 하나, 둘, 하나, 둘. 네, 지금 이 부분도 제 생각에 사운드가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은, 어, 지금 이 마지막 팔 분음표 화음하고 그 다음 이 분음표는 사실 화음 자체는 같은 화음입니다. 그렇지만 화음을 구성하는 음이 틀리죠. 제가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음, 예, 제가 어떻게 했냐면은요, 이 부분에서, 이 부분에서, 어, 굳이 이 두 화음을 한 페달로 처리를 하지 않고 저는 페달을 바꿨습니다. 바, 바꾸고, 음, 네, 이런 식으로. 물론 오른손이 좀 끊어지긴 하죠. 그렇지만은, 어, 그거를, 음, 네, 이렇게 불필요한 소리가 많이 들어가는 것보다는 그 편이 저는 나을 것 같아요. 그래서, 음, 이런 식으로 되게끔. 네. 음, 음, 네, 좋습니다. 자, 여기에 우리가 도약이 좀 있죠. C에서 G로 올라갈 때. 근데 지금 그 부분을 어떻게 처리했냐면은 이렇게 많이 커졌어요. 근데 그거는 이 지금 이 주제가 상당히 섬세하지 않아요. 굉장히 섬세하죠. 어, 그런 어, 분위기에 조금 안 맞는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음, 오히려 이렇게 해주는 것이 훨씬 더 어, 그 분위기를, 분위기에 맞는 어, 그런 연주라고 생각이 됩니다. 네.